안녕하세요. 참소망부동산 대표 그린비입니다. 오늘은 불광역 롯데캐슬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불광 롯데캐슬 아파트 분석 보고서. 서울특별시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한 불광 롯데캐슬 아파트는 총 오백팔십팔 세대로 구성된 현대적인 주거 단지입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아파트의 주요 특징, 입지 분석, 가격 동향 및 미래 전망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 개요 위치 및 규모. 서울특별시 은평구 불광로 이십삼에 위치한 불광 롯데캐슬은 총 아홉 개 동 오백팔십팔 세대 임대 백 세대 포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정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일 사용 승인을 받았으며 롯데건설주에서 시공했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이십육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주차시설 총 오백구십삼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세대당 일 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우수한 입지 조건, 편리한 교통. 지하철 삼십육 호선 불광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의 초역세권입니다. 구기터널과 내부 순환도로를 이용한 차량 이동도 용이합니다. 우수한 교육환경. 불광초등학교가 인근에 있으며 주변에 학원가와 독서실이 많아 교육 여건이 좋습니다. 편의시설 및 자연환경. 엔씨백화점, 이마트, 은평구청, 보건소, 병원 등이 가까이 있어 생활이 편리하며 북한산 등산로 입구와도 가까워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면적별 가격 동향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구분 오십구 엠 팔십사 엠 월세 보증금 일억 원, 월세 백사십만 원, 보증금 삼억 원, 월세 백육십만 원, 전세 약 오억 원, 약 육, 오억 원, 매매 약 구억 원, 약 십, 오억 원. 불광 롯데캐슬의 가격은 면적에 따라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십구 엠와 팔십사 엠 기준으로 월세, 전세, 매매 가격을 비교해보면 위와 같습니다. 주변 입지 분석. 편리한 대중교통. 독바위역과 불광역 사이에 위치하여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자연 친화적 환경. 북한산 국립공원이 근처에 있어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 다양한 쇼핑, 문화시설이 인접해 있어 생활이 매우 편리합니다. 향후 아파트 가격 전망. 교통 인프라 개선. 지티엑스 에이 노선 개통 예정으로 교통 인프라가 더욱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 개발 사업. 아파트 주변으로 재개발, 재건축 등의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 향후 지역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높은 주거 만족도. 아파트 자체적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관리가 잘 되고 있어 주거 만족도가 높습니다. 투자 가치 분석. 일. 장기적 가치 상승. 지역 개발과 교통 인프라 개선으로 인한 잠재적 가치 증대. 이. 안정적인 임대 수요. 우수한 입지 조건으로 인한 꾸준한 임대 수요 예상. 삼. 생활 편의성. 다양한 편의시설과 자연환경으로 높은 거주 만족도. 사. 현재 시장 가치. 서울 평균 대비 합리적인 현재 가격대. 불광 롯데캐슬 아파트는 현재의 시장 가치와 함께 미래의 발전 가능성을 고려할 때 투자 가치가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결론 및 제언. 우수한 입지, 교통, 교육, 편의시설 등 다양한 측면에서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래 가치 지티엑스 에이 노선 개통과 주변 개발 사업으로 인한 지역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투자 추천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투자처로 추천할 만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불광 롯데캐슬 아파트는 현재의 편리한 생활 여건과 함께 미래의 발전 가능성을 고루 갖춘 매력적인 주거지입니다. 실거주 목적이나 투자 목적 모두에 적합한 선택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